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맘 써니안입니다. 네, 어느덧 10월이 됐고요. 저희 막내가 잠시 야구 연습을 가 있는 동안 저는 지금 저희 집 뒷마당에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시간은 오후 6시경이고요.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 낮에는 더웠거든요. 저녁 되니까 춥네요, 조금. 네. 주말에는 저희 막내가 CAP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volunteer를 갔어요. 그 영상을 제가 조금 준비해 봤고요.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는 헌팅턴 비치고요. 토요일 오전 9시 30분입니다. 네, 저기에 보이는 애들이 CAP 프로그램에 있는 애들입니다.
Bye, 엄마.
방금 저의 막내 준우 모습이었고요. 이제 애들이 거의 다 모인 것 같습니다. CAP는 Civil Air Patrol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공군 사관학교에 관심이 있는 그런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지금 다 바닷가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CAP는 만으로 12살이 되는 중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리더십, 그리고 단체 활동을 통한 팀워크, 그리고 책임감, 그리고 volunteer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면 비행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군인처럼 보이지만 모두 CAP에서 활동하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그럼 주말에 헌팅턴 비치에서 있었던 에어쇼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So I want to talk to you a little bit. Both of you as sisters are now involved in House Cats. What is House Cat?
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캘리포니아 맘 써니안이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뵐게요.